8kg 나와요. 자,
가벼워요.
<laughs> 거짓말 하지 마. 안녕하십니까, 황부장입니다. 오늘 8인치 각도 절단기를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레이저 각도 절단기입니다. 좀 남다른 장점도 있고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조립을 해봤는데 양쪽에 이제 조기대를 설치해주고 뒤쪽에 이제 안 넘어지게 이제 보조 받침대를 설치를 해줍니다. 집진 커버, 이제 바이스, 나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바이스로 이렇게 해주는 거까지 설치를 끝냈어요. 굉장히 가볍습니다. 일단 들어보면은 이렇게 들게 돼 있는데 가볍습니다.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몰딩 이런 거 작업하시는 분들 들고 다니기 굉장히 편하고요. 목공 DIY 이제 직접 만드시는 분들은 좀 괜찮습니다. 좀 필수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유럽 타입이에요. 유럽식이다 보니까 한 손으로 레바를 3개를 조정을 해야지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날카바 내렸을 때 못 내려가게 돼 있어요. 이쪽에 있는 레바를 치워줘야지 내려갑니다. 그리고 이 레바도 이 안전 스위치를 눌러야지 레바가 잡힙니다. 하면 한 손으로 레바를 누르고 커버를 열고 엄지손가락으로 안전 스위치를 열고 그다음에 이렇게 잡아줘야지 작동이 되는 거예요. 저도 몇 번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지금 일반적인 레이저 각도 절단기들을 보면은 건전지를 넣게 돼 있어요. 건전지를 넣게 돼 있는데 이거는 그냥 건전지 없이 입력한 220V 전력으로 레이저와 조명등까지 다 해결을 합니다. 조명등이 있는데 여기 이제 조명등 위에 다 달려 있습니다. 이거야 제품이. 근데 일반적으로 제품들이 어디 달려 있냐면 여기 달려 있습니다. 여기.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여기 달려 있어요. 이건 위에 돼 있고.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나무를 자르면은 그 톱밥이 조명을 바로 다 덮어요. 얼마 못 씁니다. 심한 경우는 부서지기도 하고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빛이 나오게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. 이거는 위에 달려 있으니까 그렇게 관리해 줄 필요가 없다. 자, 이제 정확도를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선을 꺼놨어요. 이걸 맞추고 레이저에 여기 같이 끄어놨던 연필선이 사라졌어요. 이제 오차 범위가 굉장히 얇습니다. 요즘 좀 뭐라 해야 되나, 이 가격대에 이 정확도 정도 나오면은 거의 뭐 비싼 마키다나 이런 종류의 제품을 보면은 가격이 50만원, 40만원 이렇게 안 합니다. 60만원, 뭐 65만원, 70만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. 이런 제품들이 15만 4천원 합니다. 15만 4천원. 권장 소비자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. 날이 포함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뭐 구성품이나 이런 게 다 돼 있는 상태에서 15만 4천원이라면은 엄청나게 싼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AS가 되고 DIY용이나 인테리어 몰딩 하시는 분들은 좀 필수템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은 아래 댓글란에 좀 적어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촬영해 가지고 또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